다운스윙 때 올바른 하체 움직임으로 체중 이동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골프클럽H 이세라 프로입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체중 이동을 한답시고 다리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자, 백스윙에서 다리가 무너져서 오히려 체중이 뒤에 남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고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내려오는 이 구간에서 내 다리에 공이 끼워져 있다는 생각으로, 공이 끼워져 있는데 다리가 이렇게 무너질 순 없잖아요. 자, 백스윙에서 내 공이 끼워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내려올 때. 그리고 맞고 나갈 때는 재빠르게 이렇게 돌아가 주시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백스윙에서 내려올 때 여기까지는 자, 공이 끼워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치고 나가시는 거예요. 다시 백스윙에서 공, 이렇게 연습하시게 되면 올바른 체중